시청자 여러분, 오랜만입니다. 설 명절을 맞이해 갖고 제가 강정을 만들어 봅니다. 찍어줄 사람이 없어 가지고 가정을 못 보여드리고요. 요 지금 한 판을 만들어 갖고 이래 굳으면 쓸라고 요래 해놨습니다. 요 잘라 넘기고요. 여기 뭐 들어갔냐 하면은 농사진 들깨 하고요, 볶아 가지고 호박씨 볶고, 땅콩은 볶은 기라서 그대로고요. 호두도 약간 볶고요. 네 가지 들어갔습니다. 네 가지 들어가서 이제 쌀엿, 설탕 조금 넣고 이래갖고 이제 요 뜨거운 물에 그 설탕하고 물엿하고 좀 졸여 가지고, 물엿 그대로 하면은 물러서 안 되니까요. 조금 불을 가열해 갖고 졸여야 됩니다. 엿이 되도록. 걸어 갖고 요래 이제 네 가지 넣고 비벼 가지고, 요거 이제 종이 호일입니다. 종이 호일하면 하나도 안 붙거든요. 이제 요거 쭉 피 가지고 쫙 고르게 이걸 다 펴야 되는데, 이제 펴 가지고 방망이 요 이제 여기다 물을 좀 묻혀 가지고 그래 밀대로 요래 밀어줍니다. 이거 지금 내가 혼자서 할 수가 없어 갖고 요렇게만 보여드릴게요. 지금 요걸 다 비워야 됩니다. 여기다 비워 가지고 한 판을 만들어야 되는데 한쪽 손으로 못 하고요. 이렇게 다 비우겠습니다. 일단 비워 가지고 여기 봉판에 깍깍 차게 해가지고 손에 물 약간 묻히면 돼요. 묻혀서 손으로 꼭꼭 따독따독 해가지고 방망이로 싹싹 밀어가지고, 그래가지고 이제 종이로 호일 안 붙으니까 요래 이제 그러니까 좀 굳었네요. 굳으면은 이렇게 자르면 됩니다. 영상을 잘 못 보여드려서 혼자가 돼가지고 꽃 들던 시골 사나이가 지금 게이트볼 공치러 가고 없습니다. 오후에는. 그래서 제가 혼자 합니다. 지금 찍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. 요러면은 이제 이거 많이 먹으면 안 되고 하루에 한 3개 정도, 3개 정도만 먹습니다. 지금 요래 만들어 놨다 이제 설에 애들 오면 주고 그럴라고 요래 만들어 봤습니다. 이거는 우리 시어머니가 쓰던 따던 방망이 제가 챙겨 놨습니다. 시집에 이제 시어머니 가보로 제가 잘 쓰고 있습니다.
들깨, 호두, 땅콩, 호박씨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